이 소녀의 이름은 캐롤라인 글라켄입니다. 1996년 14살의 그녀는 스코틀랜드의 강가에서 생명을 잃은 채 발견되었습니다. 그녀는 전날 밤 남자친구를 만나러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소녀의 죽음 뒤에는 세 명의 인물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인물은 로버트 오브라이언. 18살이던 그는 캐롤라인의 친구이자 그녀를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도나 마리 브렌, 로버트의 또 다른 연인이었고 당시 임신 중이었습니다. 그녀는 캐롤라인을 향한 질투를 숨기지 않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 애를 혼내주겠다고. 세 번째는 앤드루 켈리, 로버트와 도나의 친구로 사건 당일 세 사람은 함께 블랙브리지 근처에 있었다는 증언이 남았습니다. 하지만 세 사람은 모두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날 그곳에 있지 않았다고. 이 사건은 곧 미제로 남았습니다. 현장에서 뚜렷한 증거가 발견되지 않았고 당시 지역사회는 경찰에 협조하는 일을 좋게 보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두려워했고 그날의 진실은 세월 속으로 묻혔습니다. 하지만 27년 뒤 침묵은 무너졌습니다. 그날을 기억하던 사람들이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물증은 없었지만 과거의 증언이 다시 빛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기억은 서로 맞물렸고 검찰은 그 모든 조각을 다시 이어붙였습니다. 다시 열린 재판에서 핵심 쟁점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세 사람이 주장한 알리바이, 즉 사건 당일 한 친구의 집에서 아이를 돌보고 있었다는 진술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 그 집에 있었다는 목격자의 진술과 기록이 서로 엇갈렸고 아이가 기억한 장면 속에는 그들이 강가에 있었다는 말이 남아 있었습니다. 검찰은 이것이 계획된 거짓이라 주장했고 배심원들은 그 일관된 부정이 진실을 감추기 위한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둘째, 당시 4살이던 목격자 아치 윌슨의 기억. 그는 어린 시절 보았던 장면을 세월이 지나서도 잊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은 부검 결과와 일부 일치했고 이는 배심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쟁점은 동기였습니다. 로버트와 도나, 그리고 캐롤라인 사이의 복잡한 관계, 그리고 그날 밤의 질투와 분노. 검찰은 이것이 비극의 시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이에 맞서 새로운 과학적 증거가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오랜 세월이 흐른 기억과 진술만으로 사람을 판단할 수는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배심원들은 그날의 정황과 일관된 증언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22년이 흐른 뒤 스코틀랜드 글래스고 고등법원은 3명의 피고인 모두에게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로버트 오브라이언, 앤드루 켈리, 도나 마리 브렌, 세 사람 모두 종신형을 받았습니다. 재판부는 이 사건을 비극적이고 돌이킬 수 없는 범죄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한 소녀가 살아갈 미래를 앗아갔다고. 27년의 침묵 끝에 정의는 늦게 도착했지만 끝내 도착했습니다. 캐롤라인 글라켄, 그녀의 이름은 이제 스코틀랜드의 기억 속에 남게 되었습니다.